네, 계속해서 회사 임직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기현 상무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재현 수석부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성규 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동현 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김성용 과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41만 구미시민과 함께 새희망 구미시대를 열어가시는 김장호 구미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구미시의회 안주찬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구미시의회 장세구 부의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구미시의회 박색재 산업건설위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김영기 윤리특별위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구미시의회 추은희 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김민석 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경제 관련 기관 단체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송원호 구미중소기업협의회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이웅희 구미여성기업인협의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호석 구미시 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주식회사 KH바텍과 구미시의 투자 양해각서 체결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강성규 부장님께서 회사 소개 및 투자 계획에 대해 설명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KH바텍 강성규 부장입니다. 우선 발표에 앞서서 바쁘신 와중에 저희 MOU 체결식에 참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소개할 부분은 저희 회사 소개, 그리고 주요 생산 제품, 그리고 앞으로의 향후 계획에 대해서 간략하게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 KH바텍은 92년 11월 구미에서 창립 설립을 했습니다. 설립 당시 저희 현재 대표이사신 강남광희 대표께서 설립하셔서 주로 소형 정밀 비철금속 다이캐스팅, 메커니즘 조립품을 주 생산품으로 해서 생산을 하셨고, 끊임없는 신사업 개발과 개발, 그리고 기술 개발, 그리고 다양한 경영 혁신을 통해서 현재는 22년 연결 기준 매출 3,640억 원, 그리고 자산 기준 3,450억 정도의 규모로 글로벌 부품 기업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저희 회사 사업장을 소개해드리면은 전 세계 6개국에 6개의 생산법인, 그리고 3개의 사무실 운영체제로 지금 운영 중에 있으며, 주로 주 사업장 및 생산법인은 구미에 본사를 두고 서울에 사옥, 그리고 중국에는 해주법인, 베트남에는 하노이, 타이응행, 박니법인의 3개의 생산법인과 인도에는 인도 노이다 쪽에 저희 인도법인의 생산법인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 주요 연혁은 92년도에 금호라는 회사로 저희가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2001년도에 금호의 KH와 그리고 가치기술이라는 Value Technology라는 바텍이라는 그 명칭을 합성을 해서 KH바텍으로 2001년도에 사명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2002년도에 코스닥 시장에 등록을 했고, 2004년도에는 정통부 우수기업상 수상, 그리고 2006년도에는 중국 천진에 법인을 설립을 했습니다. 2006년에 또 그 핀란드에 영업사무소를 개설을 했고, 2009년도에는 금융감독원 주관 최우수 투명경영상, 그리고 2010년도에는 한국형 히든 챔피언 선정, 그리고 중국 해주에 현재 지금도 운행 중인 법인을 설립을 했습니다. 2011년도에는 산업통상자원부 주관의 월드클래스 300에 저희가 선정이 됐었고, 신사업을 저희가 확장하는 개념에서 FPCB 제조업체인 자회사 KHL텍을 2011년도에 설립을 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2012년도에 서울 사옥을 준공을 저희가 했고, 2013년도에는 한국생산성 대회에서 은탑 산업훈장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LED 사업 진출과 그리고 신사업 개발을 위해서 저희가 자회사인 KH리빙텍을 2013년도에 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도부터 저희가 자동차 부품 사업을 시작을 했고, 그중 배터리 셀 부품 납품을 2017년도부터 저희가 개시를 했습니다. 2018년, 2019년도에는 베트남 법인 그리고 인도 법인을 차례대로 저희가 설립을 해서 생산 법인을 세 군데를 더 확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부터는 전기차 그리고 수소차 부품을 개시를 했고, 저희가 신공법으로 개발을 한 IDC 기술을 세계 최초 5G 핸드셋에 적용을 했습니다. 2020년부터. 그리고 2021년도에는 라스 310이라는 비전을 선포를 해서 조금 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려고 하는 의지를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2003년 올해 베트남에 추가로 더 법인 설립을 지금 진행 중에 있으며, 오늘 발표하는 MOU 체결을 목적으로 하는 구미 2공장도 올해 안에 저희가 준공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저희 라스 310이라는 비전은 지속가능 경영을 고객과 사회에 기여한다는 목표를 두고 지속가능한 기술 혁신을 고객에게 제공하고, 그리고 현재 지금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ESG 경영을 통해서 저희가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저희가 속한 사회 그리고 글로벌 환경의 발전을 기여하는 목표를 가지고 매출 매년 30% 이상 성장, 그리고 영업이익 10%를 확보한다는 목표 아래 슬로건 라스 310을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주로 저희 사업 영역은 92년도 초창기 설립 단계에는 아연 다이캐스팅 소형 부품을 저희가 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2005년부터는 알루미늄뿐만 아니라, 죄송합니다. 아연입니다. 그리고 2005년부터는 아연, 그리고 마그네슘까지 다이캐스팅 부품을 확장을 했고, 그리고 메커니즘 모듈까지도 저희가 제조 생산을 했습니다. 2010년부터는 저희가 다이캐스팅 부분에 신공법을 개발한 진공 다이캐스팅을 공법을 적용을 해서 제품에 적용을 했고, FPCB 그리고 LED 사업까지도 저희가 사업을 확장을 했습니다. 2014년도에는 저희가 기술 개발한 메탈 기술인 ALP 그리고 ADC, IDC 공법을 저희 실제 제작하는 그 금속 아연, 그 금속 메탈 케이스 쪽에 적용을 해서 고객에게 제공을 해서 큰 호응을 얻었고, 2017년도부터는 저희가 자동차 부품을 생산을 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에 전기차 그리고 하이브리드, 그리고 현재 지금 제일 사업 영역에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폴더블 힌지류까지도 저희가 제작해서 지금 고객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가 설립 초기에는 단순한 부품 위주로 설립을 해서 사업을 영위를 하다가 현재는 통합 솔루션 그리고 가치 있는 제품을 제공하는 글로벌 부품 기업으로서 현재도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생산 제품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주요 생산품은 크게 모바일 부품 그리고 자동차 부품으로 나눌 수 있고, 모바일 부품에는 bracket metal case 그리고 small deco 그리고 힌지 모듈 부분으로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우선 bracket metal case에는 현재 휴대폰 쪽에 들어가고 있는 LCD bracket, 그리고 우리가 신공법으로 개발한 IDC 그리고 IDC 그리고 ADC를 적용한 메탈 케이스를 지금 주로 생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deco류에는 이제 카메라 그리고 핑거 같은 작은 소형 deco류를 저희가 지금 현재도 개발하고 지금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영향을 차지하고 있는 힌지 모듈류에는 지금 현재도 지금 양산을 하고 제조를 하고 있는데, 갤럭시 폴더 1세대부터 플립 1세대 포함해서 현재 4세대까지 저희가 양산을 완료했고, 현재는 올해 8월에 출시 예정인 5세대 폴더블 힌지 그리고 플립 힌지류를 지금 양산을 하기 위해서 현재 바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출시 예정인 6세대까지도 지금 개발에 참여를 해서 제가 글로벌 부품으로 기업으로서 지금 더욱더 지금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주로 구미 쪽 공장에서 지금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는 자동차 부품 쪽입니다. 자동차 부품 쪽은 주로 이제 전기차 쪽에 들어가는 end plate, spigot, 그리고 인버터 cooling housing, 그리고 heat sink, LCL 같은 이런 부품들을 거의 구미를 주축으로 해서 해외 사업장과 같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신규 투자 계획입니다. 저희 국내 사업장의 신규 수요 증가로 인해서 저희가 구미 국가산업 1단지에 2024년 가동을 목표로 대지 2,000평 그리고 건평 3,100평 규모의 공장을 신축할 예정이고, 착공은 예정일은 7월 17일, 올해 7월 17일입니다. 그래서 토지 45, 그리고 건설 90, 기기 장비 129억, 총 합계 263억 원을 25년까지 저희가 투자할 예정입니다. 물론 요거는 뒤에도 저희 부장님께서 설명을 좀 드리시겠지만은 1단계 투자 계획이고 이후 확장성을 봐서는 추가 계획 의사도 충분히 있습니다. 투자했을 경우 저희가 기대 효과는 현재 그 구미 사업장의 생산 물량으로 증가되면 24년부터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고, 24년 300억을, 매출 300억을 시작으로 해서 2030년에는 563억 해서 연평균 매출은 약 10.5% 정도 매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 또한 24년도에 29억에서 2030년도에는 134억으로 약 28.8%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저희 회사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성규 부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인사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먼저 김도경 주식회사 KH바텍 부사장님께서 인사 말씀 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안녕하십니까. KH바텍의 김도경 부사장입니다. 일어서시면 예, 안녕하십니까. KH바텍의 김도경 부사장입니다. 저는 오늘 구미시와 저희 KH바텍이 ICT 소형정밀 부품 및 친환경 자동차 금속 부품 분야 시설 투자와 관련하여 투자양해 각서를 체결하는 뜻깊은 자리에 참석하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당사의 남광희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의 베트남 국빈 방문 일정에 맞춰 베트남 출장을 가게 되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당사는 구미 국가산업 1단지, 중국 해주, 베트남 하노이, 인도 노이다의 생산법인이 진출하여 휴대폰을 비롯한 ICT 소형정밀 부품 및 친환경 자동차 금속 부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2006년 삼성전자의 휴대폰 협력업체로 중국 천진에 진출하여 사업을 진행하던 중 사업 환경 변화에 따른 삼성전자의 천진법인 철수로 당사도 천진법인을 청산하고 한국으로 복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KH바텍은 구미 국가산업 1단지에 최근 신규 비즈니스로 각광받고 있는 친환경 자동차 금속 부품 공장을 신축하여 친환경 자동차에 들어가는 주요 핵심 부품들을 생산하고자 약 263억 원을 투자할 계획이며, 이를 통해 관련 인력들을 채용하여 구미시의 고용 창출을 유도하고 지역사회 경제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저희 KH바텍은 1차 263억 원을 투자하고 그 이후 사업의 성장성과 비전을 고려하여 추가 2차, 3차 투자를 검토할 계획입니다. 당사는 앞으로도 구미시와 지속적인 협력을 통해 구미시의 고용 창출과 지역사회 경제발전에 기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미시 김장호 시장님을 비롯하여 구미시 관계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지원에 다시 한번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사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안주찬 구미시의회 의장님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구미시 의장 안주찬입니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미시 우리 1공단에 KH바텍에서 약 263억이 투자를 결정해 주신 우리 김도경 부사장님, 금기현 사무님, 또 양재현 수석부장님 이하 임직원 여러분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KH바텍은 1992년 제가 결혼을 하던 해에 갔습니다.
참 세월이 빠릅니다. 31년이 흐른 회사로 연구개발과 신산업 발굴 등 차별화된 경영 전략을 통해서 첨단 소재 부품 기업으로 꾸준히 성장해왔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기술 혁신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성장해 주길 바랍니다. 오늘 이우희 회장님, 송원우 회장님 참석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구미시 의회에서도 장세구 부의장님, 박세채 산업건설위원장님, 김영길 윤리특별위원장님, 주원희 의원님, 김민성 의원님 함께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김장훈 시장님도 참 바쁩니다. 어제 서울 갔다가 또 경원대 갔다가 다시 공단에 갔다 이렇게 불철주야 구미를 위해 뛰어다니고 계십니다. 여기에 우리 의회에서도 보조를 맞춰서 협력하고 지원하고 그렇게 글로벌 구미 제2도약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미 투자를 해주신 KH바텍 임직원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3차 투자도 빠른 시간 내에 해주시길 기대하면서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김장훈 시장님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구미시장입니다. 앉아서 하겠습니다. 예, 우리 그 KH바텍 투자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게 정말 의미 있는 것이 우리가 1공단을 생각해 보시면 69년도에 처음 조성되고 53년 동안 많은 기업들이 성장을 하고 했는데 최근 들어서 중국이라는 새로운 경제시장이 생기면서 그쪽으로 많은 기업들이 진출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우리 구미 1공단이 공단이 많이 비었고 이렇게 해서 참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다시 우리 KH바텍이 국내 복귀 기업으로 인정이 되고 구미에 다시 우리 본사도 구미에 있지만 다시 옆에 투자를 해준 데 대해서 진심으로 우리 김도경 부장님 감사드리고 또 남광희 회장님이 또 큰 국정의 일정에 같이 해주신 데 대해서 너무 대단한 생각드리고 아까 회사 소개도 있었지만 기업이 뭐 SK나 뭐 LG 정도로 뭐 대기업은 아니지만 월드 클래스 이런 지정을 받고 굉장히 강한 중견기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한 30년 동안 이 기업을 운영하는 게 정말 어려운데 그 30년 동안 한 제품도 하지만 계속 기술 개발을 통해서 휴대폰도 하고 또 자동차 부품도 하고 또 전기 자동차, 수소 자동차에 들어가는 부품을 통해서 계속 변신을 하는 그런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는 그걸 느꼈고, 한 263억 정도 투자해서 계속 1차 투자해서 고용도 해주고 또 지역의 일공단을 살려주시는 데 대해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계속 투자를 해주신다 하니까 더 해가지고 일공단의 불이 환하도록 좀 계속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COA 안주찬 회장님, 늘 이런 투자 MOU, 또 기업 환경을 위해서 애써주신 데 감사드리고, 장세구 부의장님과 우리 위원장님, 의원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또 의회 회기 중인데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중소기업의 송원호 회장님, 이우희 우리 여성 회장님 감사드리고, 우리 중소기업 송원호 회장님은 회원사로 가입시켰습니까? 회비를 받아야 되겠는데 <laughs> 하여튼 그건 두 분 잘 알아서 하시고요. 그래서 우리 구미는 이제 이런 KH바텍 이런 기업들, 강한 중견기업들이 많이 와야, 물론 뭐 대기업이 와가지고 뭐 조단위로 투자해주면 뭐 쉽지만은 좋겠지만 그거는 어려운 일이고, 이런 중견기업들이 와서 활발하게 경영활동을 해야 구미가 다시 살아난다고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KH바텍이 앞으로 하는 데 있어서 구미시 차원에서 행정적이든 또 우리 직원들 뭐 주소도 이제 옮기시겠지만 그런 또 정주 여건에 불편한 것들 저희들 최선을 다해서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축하드리고 저희들 구미시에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KH바텍과 구미시의 투자 양해각서 체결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서명하시는 체결서에는 특별히 우리 지역 업체 제품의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주식회사 KH바텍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네, 양해각서에 서명하고 있습니다. 네, 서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일단 두 분이 한번 찍고
여기 보십시오.
예, 하나.
옆으로 조금만 더, 예, 됐습니다. 예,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예, 영상 촬영.
우리 영상 촬영.
예, 그럼 옆에 의원님 다 나오세요. 뒤로 가시죠.
네, 참석하신 분들, 부회장님, 위원장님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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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뒤로, 카메라 뒤로 갑시다. 뒤로 갑시다.
성원호 회장님하고
뒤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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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회사 관계자 여러분들과
많이 오세요, 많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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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기관부 관계자분들 바랍니다.
자, HCN 뒤로 옵시다. 예. 좀 가까이 들어오십시오. 죄송합니다. 뒤로, 뒤로 다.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카메라 보십시오. 예, 옆에 계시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메라 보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투자 양해각서 체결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본사에는 몇 분 정도 근무하세요? 여기 본사 있잖아요.
여기 한 60명 있어요.
본사에
예,
혹시 한번
예, 한 보시면 저희
점심 한번 얻어먹어야 돼.
<laughs>
투자도 해가지고 땅을 그럼 샀습니까? 아까 2000년 공장에 그 본사 옆에 샀습니까?
샀습니다. 예, 예, 사고 지금, 예, 본사에서 한 걸어서 10분 걸려요.
아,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멸실 신청해놨습니다. 지금 기존에
기존 거.
있던 공장을 사가지고 건물을 지금 없애야 되거든요.
없애가.
예, 그래서 그게 지금 심의 중이고, 그게 아마 6월, 7월 한 10일 정도까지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7월 17일 날 저희가 기공하는.
인물이 상당했습니다. 생방이 잘 나왔다 오늘 한번 봐봐라.